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방울토마토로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 500g을 준비해주세요. 토마토가 잠길 정도의 물에 식초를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살 흔들어 씻어주세요. 그리고 깨끗한 물에 1, 2회 헹궈주세요. 방울토마토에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굵게 다져주세요. 애플민트 조금은 잎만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물 1.5L, 소금 2분의 1티스푼을 넣고 끓여주세요. 끓어오르면 방울토마토를 넣고 30초 정도 데치시면 됩니다. 데친 토마토는 얼음물에 담궈주세요. 그리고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릇에 껍질을 벗긴 토마토, 다진 양파, 매실청 4Ts, 올리브오일 4Ts, 발사믹 식초 6Ts, 소금 조금, 애플민트, 유자청 4Ts를 넣고 살살 섞어주세요. 그리고 소독한 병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반나절 후에 먹을 수 있지만 3, 4일 정도 지나면 더 맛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되고 샐러드나 파스타에 곁들여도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